바다 죽돌이 따야죠. 바다 죽돌이.
저 이미 그거 다 땄어요.
나 그래서 별 네 개야 나는. 다 돼간다 나도.
나도 땄음.
나도 목걸이 쳤으면 좋겠는데 나 목걸이 삼백십짜리 끼고 있는데. 목걸이 사백삼십 끼고 있는데 삼백사십오 보니까 또 눈물 난다 씨.
아, 귀걸이 하나만 딱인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지.
역시.
파괴 물고기 막 이런 거 너무 많다 씨.
여기, 여기, 여기.
어,
이 번.
음. 존내 멀어.
와, 씨.
아유, 마중 나오려고. 마중 나오려고 저렇게 귀여워 너.
뭐야 얘.
폭탄 던지고.
아니,
뭐지? 뭐야 이거?
랜덤 랜덤. 다 던졌다.
음.
나한테 온다.
너, 아니 너 빼었어.
나이스.
뛰었어?
어.
어, 버프 쪽.
아, 버프 못, 받, 못 받았지. 자, 저.
어씨, 버프 안 들어갔어.
아,
버프 안 들어가니까 데미지 차이 너무 심한데? 이만 떴는데 이만.
아 미친. <laughs> 아까 그 데미지 어디감?
그러게. 아, 아까 딜뽕이 취했었는데. 오, 쉣. 수현이 동생, 그, 뭐고, 그 영화에 빠져가지고 지금 영화 세 번 봤대.
너네 뭐지?
어,
그게 재미가 있는 거야? 뭐 감동이 있는 거야? 뭔데?
마지막 이십 분이 그냥 답이야.
어, 진짜 뭔가, 어, 그것 때문에 본다, 그것 때문에.
근데 그거 알아? 그, 그 마지막 이십 분이 영화 첫 촬영인 거 알아?
어, 봤어, 봤어, 유튜브에서.
어, 너도 봤구나. 나도 뽕이 취해가지고 검색했지, 연락. 근데 그거는 두 번 봐도 안 아까울 것 같다.
와, 제대로 실렸다.
흥방, 니도 보러 가라, 영화. 재밌다.
봐야지. 마지막으로 본 게 뭐더라?
영화, 영화 보러 갈 바에 열심히 또 낚시하고 있겠지. 어딘가에 낚시하거나 아니면 섬 너머하고. 아, 또 피곤하다 이러고 있겠지.
에이, 그 정도는 아닙니다.
와우, 우주 부럽다. 저거 막아지네?
야, 워로드가 사기란다, 애가. 점프 빼고.
워로드가 나중에 나크라세나에서 정갈한테 물리면 도발로 풀어줄 수도 있단다.
아, 진짜? 그게 도발로 풀려?
와.
도발이, 그러니까 도발이 자기 스킬인 것 같아. 도발이랑 디버프 제거하는 거.
그래서 하는구나.
도발이랑 디버프 스킬 해제하는 거.
그리고 버서커는 뭔데?
절단.
버서커? 난 절단하지.
절단밖에 없다. 절단밖에 없다.
아,
절, 절단의 빡딜.
그러면,
근데 딜 사이클이 끊임없이 계속 이어진다는 게 부럽다. 인파도 그렇고, 버서커도 그렇고.
아, 이거 너무 멀리 쏘.
예, 버서커는,
이 판은 그거 있어야 돼. 그거, 각인서.
잘하는 버서커는 계속 안 밀리는데, 약간,
그러니까, 인, 그러니까 인파도 각인서 있으면 그러면 딜 사이클 돌아간다는 거 아니야.
어. 계속 돌아가.
그러니까 나 그게 부럽다. 그럴 수가 없다. 나는. 쿨 타임이 길어서 스킬 한번 쓰면, 아,
어,
아, 교통, 교통사고 당했다.
와, 저 새끼 졸렬하네.
<laughs>
또 전설 먹을라네. 아우, 졸렬한 새끼.
야, 빨리 그만 죽어라.
아니, 교통사고 당했다고 내가. <laughs>
또 다 처먹으려고.
와, 와, 전사 또 뜨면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우.
아이고,
어, 뭐야, 이거. 이거 왜 맞아?
어, 이거 이것도 맞네?
오늘 엄청 쓰네?
도발.
나이스.
오, 오, 멋있다. 와, 진짜 멋있어 보였어.
어, 진짜 개멋있다.
오.
우재 형 딱 디코에서 하는 말 두 개밖에 없어. 도발.
도발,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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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자, 어제, 어제 있었다.
그래, 도발.
아, 백, 백스텝, 아.
어디죠? 아,
거의 진짜 분노, 분노하셨다, 분노.
우주형 옛날 그거 실화한 때 모습 보는 것 같아. 열로 멋있어.
실한데, 무슨.
아, 언제적이야, 그거. 내 생각에 다시 또 나올 뻔했어.
옛날 그 생각, 그, 나 그, 아, 그,
옛날에 그거 비탄에서 빨간 장갑 끼고 우주형 혼자 들어갔었는데.
어, 전사, 전사 버프 끼가지고,
쓸게.
어. 아.
가운데서 빡 때렸을 때, 그래.
아이고, 지금은 없어. 하지만 있을 거다.
그때 걔 멋있었는데.
어, 그때 우재 혼자 전설이라고.
어. 그리고, 그리고 우주형 그 전설 그거 공간 맞춘 것 때문에 후회해가지고 욕했는데.
그 나름 반값.
고무장어 욕하지 않았어요, 우주형.
그게 무슨 게임 말하는 거야?
벌써
고무장갑이라니?
예전에.
그 공갑, 공갑이 빨개가지고 고무장갑 생겼어.
아, 뭐 패왕건 이런 거 그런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진 뭐 그거였을걸?
아, 맞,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내 때가 나는 진 기사였었는데 그럴걸?
와,
역사가 혼백 당했잖아.
낚시하러 가야 되는데.
와,
후! 아, 잘 안 보여, 저거.
야, 별똥별 섬은 너파 먹었나? 상향 안 먹었나?
안 먹었다.
뭘 먹어요?
별똥별 섬.
어딘지 보고 간다.
그거 상향 먹은 게 지금이에요.
세 시, 다섯 시?
네가 먹고 나서 상향 먹었어? 아니면 네가 먹을 때 상향 먹었어?
아니면 여섯 시겠다.
먹고 나서.
먹고 나서.
네.
내가 빡쳐, 빡치고 나서 네가 다음날 먹었잖아. 그러면 지금 가면 확률이 더 늘어나겠네?
근데 에스텔라는 진짜 아 짜증나요.
개짱난다 진짜. 말 안 했나?
그러니까 제가 먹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먹으면 바로 옆에서.
마음 든다니까.
예.
나 뺏겼다니까. 내 앞에 있는 거를 먹으려고 이동기 썼는데 쿨인 거야. 배마가 와가지고 먹었다니까. 그리고 마음 떠가지고 나한테 링크로 장난질했어. 개새끼가.
여보세요? 어, 나 집에 있지.
아, 새가 새가 열받는다, 씨.
뭐라고? 아, 게임하고 있었다.
그 게라스 걸려라, 진짜.
어,
아, 그 게라스.
어, 어.
거기 있어?
찾고 있어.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열두 시에 있나 봐. 아, 여기 있네. 온다, 온다, 온다.
아, 진짜?
승배가 누구야?
내, 내한테 뭐? 내한테 있지. 뭐라고? 나 뭐?
누구냐고.
그, 내 친구 있잖아. 그, 뭐고.
기복이.
걔, 걔 별다방, 별다방 경장.
누구지 예상이 간다.
아, 걔는 이번에 이거 안 하네.
막, 요새 사는 게 힘들어서.
걔 불수할 때 부캐 키우는 거 뭐, 와, 진짜 존경했는데.
랜덤
어, 어, 집이지. 니 어딘데? 어? 겜방 어디? 친구랑? 아, 맞나. 알았다, 들었나? 음, 아씨. 와, 딜이 존나 똑같네.
아, 오늘 씨, 에스텔라, 에스텔라 갔다가 낚시나 해야겠다. 승덕이의 말을 믿고 도전한다.
저 포르투나 십 분 만에 먹, 먹었어요.
오, 쉣.
이야, 그래도 확실히
확실히 상향이 큰 것 같긴 해요.
아, 이 슬라임 얘는 어디서 나오는 거지 도대체?
전맵 랜덤.
아직.
파티원들 구해가지고 파티원이 갑자기 숫자 일이 치더라고.
네, 아니, 아직까지는 보이질 않아요? 지금 들어온 지 꽤 된 것 같은데.
그래서 딱 가, 그래서 딱 같이 가니까 이미 잡혀 있어가지고 마음이 그냥 드랍이 되어 있네?
아, 진짜.
개이득이었나 먹었다. <laughs>
그거, 그거 떠요? 피통?
피해.
뭐, 아니, 그, 나 갔을 때는 그냥 죽어 있었다니까?
아,
아, 아예?
어, 아예 죽어 있었다니까? 왜 또 죽었나? 와, 전설 먹겠네, 성덕이.
아니, 어디,
미치.
미친 새끼. 아, 나 진짜 웃기네, 쟤야. 거미줄이네, 거미줄.
아, 진짜 웃기네. 부들부들 떤다.
성덕이
복식하시네, 와.
도발.
와.
공중에 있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
템 복식하시네, 그러면.
어, 안 보여.
야, 우리 서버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부들부들 피해.
그 사람들 다 여기, 여기 섬에 모여있는 것 같다.
도발.
형 도발! 나이스.
어, 나이스.
피해, 피해, 피해.
오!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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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에,
피해, 피해, 피해.
버프 다 피해가나니. 야, 힐해줄게.
네?
힐.
<laughs>
도망가.
이게 게임 속의 게임이다. 나를 살려라.
아, 진짜 역겹도루다, 역겹도루.
야!
아, 미쳤다. 야, 야, 잠깐만.
네가 사람이가.
또 죽었나 보네.
아, 장난 안 차겠다.
그, 그 세 번 다 죽은 거야?
응.
어이구.
피해, 피해. 피해.
어, 또 써?
도발.
나이스.
어우.
오빠, 오빠 피를 먹어.
방금 먹었어.
아, 잠깐만.
승동아!
죽어.
터졌네?
제발, 승덕이 먼저. 승덕이보다 저거 먼저 죽어줘.
사냥된 거 맞나, 이거? 사냥된 거 맞나, 이거? 별똥별이 안 보이노?
슬라임이 어디 있을까?
와, 씨, 별똥,
와, 살았다.
오, 막타 쳤네.